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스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김해에서 왔습니다.
김해, 아, 김해 무슨 일인데요?
금강사입니다.
금강사, 그래요?
네, 반갑습니다.
금강사 자랑 한번 해주시죠.
네, 금강사는 어, 가야국 시절에 건립된 사찰이고 고려 중기에 중창을 했으며 조선 그 초기에 폐사가 된 어, 금강사지입니다.
예, 예, 음, 아, 그래요?
네,
그럼 종단은 어떻게, 여러 종단이 있던데 보니까.
네, 네, 이제 어, 불교 종단 이제 연합회에서 그 전체를 같이 관리하는 그런 그 종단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면 이 박람회가 언제까지 하십니까?
여기 한 일주일 정도, 이 오 분 일요일까지. 네. 아, 이번 일요일까지.
아, 그래요.
예.
아이고, 어디서 오셨습니까?
부산이요.
부산?
네.
어, 부산이면 여기잖아요.
네.
<laughs> 그러시구나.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저희는 우란분몰에서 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희,
좀 복장이 색다른데, 문원보라 거기에 이 스님들 복장입니까?
예. 아, 저 같은 경우는 부처님을 맡았습니다.
예. 아, 부처님을 맡았어요.
예. 부처님을 맡으셨고, 이분들은 행자님들이십니다. 실제.
아, 아, 그래요.
실제 행자님들.
실제 행장.
예.
어, 행자님들.
행자님들. 예.
그러면 지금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
아, 저희는 순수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 근데 외국 사람 같아.
예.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반갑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네.
성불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유, 아, 아, 축하합니다. 아이고, 스님. 아, 제가 우리 법장 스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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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야기, 스님 이야기 좀 들었어요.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이게 뭔데 귀한 걸 가셨네요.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예. 어,
사회 관련된 거 있을까요?
법장님입니다. 법장, 법방스님하고. 용왕사 그, 저, 몇 년 전에.
어, 많이 뵙,
아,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예.
아니, 오늘 이거 뭐 행사한다고 우리 왕호 우리 감독님이 연락이 와서 한번 가보자고 왔는데, 스님 만나러 왔는데 또 우리 스님까지 만나게 되네. 반갑습니다.
저는 대일스님 뵈러 왔어요.
예.
예.
옛날 그 이소룡 영화 사막여행 찍고 하는 왕호 감독.
홍콩 영화 액션 스타입니다. 예. 예. 근데 이 소리에 한참 정부문하고 여기 나오고.
파묘할 파묘부터 제가 장희명인 유박사, 유박사 그 유해진이 역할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유해진 그건 아주 백 퍼센트 촬영 시작부터 끝까지 가고, 저희도 그 다른 종교적인 차원의 바란스 맞추기 위해서 가서 불교 영화, 불교 영화 쪽에 그, 그 자문은 거의 구십 퍼센트 제가 해줘요.
어, 예.
아, 그래요?
제가
예, 예.
그러시구나.
스토리하고 이거를 이미지, 이미지.
아니, 그, 저, 외국에서 생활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어, 외국에 오래 생활하죠.
예.
아,
아이고, 귀한 작품을 또 이렇게 전시해 주시네. 그러면 한 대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다른 지역을 선택해가지고 수행하는.
저 해운대요.
해운대 살아요.
예.
아주 유명한.
될 겁니다.
갈때 제가.
뭐야.
예.
옆으로, 그, 그, 무슨 붙어지게, 그 기름이 있는 거는, 그러니까 옆에가 비닐로가 녹아보더라.
아, 좀 사실 불부실 되는데.
그래서 그거 불초사라고 김해 불초사가 있는데 그게 잠깐 비구니 스님 둘이 있을 때
좀 하고 갈게요. 뭐, 상도 나오네. 중계도. 예, 예, 예. 어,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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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격이 얼마나 돼요?
가격을 좀 많이 낮췄어요. 한 사천오백 원.
예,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예. 혼자 오셨어요?
어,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없어.
총재님, 이거 총, 아무 총재님.
예.
이거 오늘 한 백 가지고 같이.
항상 한 거예요,
이거는 좋은 것 같은데. 칠 번. 네. 뭐를 이거 가방에 찍어야 것 같은데. 다 봐야
이게, 이게 청금석.
청금석.
저게 저기 저, 그 파키스탄에 밖에 안 난다는 청금석.
아.
어유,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형이라고 부릅니다. 형님.
어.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이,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스님 오셨습니까?
큰 아들이 아니고.
큰 스님.
나중에 왔는데.
예. 예.
사장님 이름으로 왜냐면은 생각이
신나고.
아유.
아, 반갑습니다. 나 그래서 지금 안 계시나 지금 찾아봤어.
아, 여 불교신문. 아, 세, 아,
반갑습니다. 뭐, 뭐 하신다고?
예. 자, 우리 여 불교신문 좀.
예, 안녕하세요.
아시겠나? 유명한 그 왕호 영화 감독님인데 옛날에 그거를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왕호티비 유튜브 방송입니다.
아, 예, 구독하겠습니다.
한 말씀 부탁합니다.
아, 왕호티비 지금
자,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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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우리 부스 예.
어디입니까?
오른쪽 끝.
아, 여기가
여기는 우리 저 유명한 영화 왕호 영화 감독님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예. 어, 왕호티비 지구촌 고수를 찾았습니다. 예.
아, 이제 녹색 고수.
아, 녹색 고수는 오늘부터 이제 갈아탑니다. 아, 아, 이 녹색 고수.
아, 요거 하나 더
아주 빠르게.
녹색 사찰 뭐 하시는 거예요?
녹색 고수.
아, 케이크.
우리 스님, 녹색 고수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 세계적으로 이제 탄소 중립이 화두니까 지구를 살리자.
예. 예.
지구가 너무 급격하게 이제 뜨거워지니까 앞으로의 모든 세계적인 기후 재난과 그런 기후 위기를 우리가 아, 좀 줄여나가자.
예. 음. 음.
그래서 우리 불교 환경연대가 그게 이제 앞장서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구를 위한 녹색
예.
사찰에 총괄하시는 우리 큰스님.
<laughs> 저는, 저는 부산 불교 환경연대 상임대표로 맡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유, 축하합니다.
예.
어쨌든 우리 지구촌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시고 또 부처님의 정신을 바탕으로 한 녹색 살리기, 아, 전 세계를 위한 이 운동이 많은 사람들이 동참해서 좀 더 이 사회가 녹색으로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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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계가 워낙 지금 온난화를 해가지고 심각하게 위험합니다.
예, 예, 예. 지구사랑 불교 환경연대. 아, 좋습니다.
그래서
고생들 많으십니다. 네.
지구가 살아야 우리가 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있으니까 전화번호 다 있으니까 제 명함이 이제 다 떨어지고.
저희도 화성에서 좀 해야 되겠어요.
만드는
제가 재봉도 잘해요.
어.
아, 저, 저, 수고하셨다.